그, 이거, 그 루트 안에 들어있지 않은 이 이를 루트로 고쳐주면,
네.
어, 루트 사예요. 아, 아니요.
오.
아, 잠깐만.
네.
응, 맞지 않아요. 루트 사니까. 루트 사.
맞나요? 아닌가요? 선생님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 아닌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자, 확신을 줬으니까.
아, 맞아요.
네. 어. 어, 어떻게 구했어요?
이게 이가, 이거 루트가 제곱되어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이에, 이, 이는 제곱되기 전에 숫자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에 제곱된 숫자를 넣은,
어허, 아, 그렇게 넣으시는군요.
어, 아니.
오호, 네. 맞아요. 이의 제곱은 사니까 루트 안에 우리 이는 이의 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어, 배운 이 다음에 배우는 내용이었나?
네.
그렇게 될 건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음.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